예, 안녕하세요. 아, 저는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 치과교정과에 근무하는 안장훈 교수입니다. 아, 제가 오늘 그 이해하기 쉬운 임상교정 진단이라는 연제를 가지고 어, 선생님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교정치료의 단계를 나눴을 때 크게 이제 진단 과정, 그다음에 치료 과정, 그다음에 유지 과정 이렇게 삼 단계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 비중을 봤을 때 저는 그 진단의 과정이 전체 비중이 한 오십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게 어떤 학술적으로 그 데이터를 낸 것은 아니지만은 저는 이 진단 과정에서 좋은 진단, 정확한 진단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교정치료할 때 또 악교정수술 환자에 있어서 정확한 목표가 무엇인가를 먼저 알고 시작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어, 저희 강의는 어, 작년에 제가 그 명문 출판사와 함께 어, 이해하기 쉬운 임상교정 진단이라는 어, 책을 어, 출판하였습니다. 아, 이 책을 참고하시면 저희 강의를 이해하시는데 좀 더 도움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한 여섯 케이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 케이스를 볼 때 또 우리가 환자가 우리 치과에 내원했을 때 굉장히 다양한 환자들이 저희 치과에 내원을 합니다. 특히 다른 그런 여섯 개의 케이스를 보면서 우리 환자에 대한 고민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는 삼십육 세 여환인데요. 주소가 턱이 나왔다. 안면이 돌출되었다. 그래서 이것을 개선했으면 좋겠다. 그 사실은 저희 치과교정과 의사 입장에서는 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돌출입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 환자는 광대뼈도 나오고 입술도 나오고 턱도 나왔습니다. 예, 측모에서 보면 굉장히 더 두드러지게 보이죠. 사십오 도 측모하고, 어, 구십 도 측모에서 보면 광대뼈가 굉장히 두드러집니다. 이 케이스를 우리가 만약에 돌출입 개선한다고 입을 넣게 되면은 물론 우리가 입을 넣을 수는 있겠습니다. 구강내를 보시면은 crowding 양은 많지 않고 upper incisor, lower incisor가 돌출되어 있는 이러한 양상의 구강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사사발치를 해서 전치부를 후방 견인하면은 돌출입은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브이셉을 통해서 이제 측모에서 그 시뮬레이션을 한 것인데, 사실은 이제 정모에서의 시뮬레이션 하면 가장 좋지만 입을 넣게 되면은 광대뼈하고 턱끝은 굉장히 더 돌출되어 보입니다. 그러면 치료 계획을 설명할 때 만약에 돌출입을 개선한 이후에는 광대뼈 수술하고 턱끝 수술을 같이 동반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전체적인 얼굴의 심미가 떨어진다, 아름다움이 떨어진다. 그러니 그것을 결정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환자는 고심 끝에 결국은 교정치료를 안 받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환자는 수술을 받기가 싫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교정치료를 결정할 때 반드시 교정치료를 하는 것만이 치료계획이 아니라 환자의 얼굴 전체를 고려해서 치료계획을 세우면 교정치료를 때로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얼굴 중앙선을 봤을 때 상악 중절치가 우측으로 이제 돌아가 있고 하악 아래 턱끝이 이제 좌측으로 틀어져 있는 이러한 증례가 되겠습니다. 측모에서 봤을 때 아래 턱이 좀 나와 있고요. 어, 이 환자는 이제 아래 턱만 수술을 해서 비대칭, 얼굴 비대칭을 개선하기를 원했고 저희도 이제 거기에 동의를 해서 치료를 진행했던 그런 증례가 되겠습니다. 구강내에서 봤을 때는 상악 중절치와 하악 중절치의 중심선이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하악 좌측 구치부가 compensation에 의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쓰러져 있는 그런 모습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교정치료하고 이제 원조 surgery를 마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측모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저희 케이스는 나중에 덴탈빈 강의가 계속 진행되면서 case by case로 제가 좀 더 자세한 설명을 드리도록 할 예정입니다. 치료 후에 구강내 사진입니다. 정중선이 모두 일치를 하고 교합이 상당히 스테이블한 그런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치료 전후의 정모 모습입니다. 예, 얼굴이 균형 잡힌 얼굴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증례는 상악골이 상당히 후퇴되어 있고 하악골은 상당히 전돌되어 있는 환자입니다. 이 환자는 실제로 제 교정 환자는 아니었고 외부에서 이제 교정을 한 교정을 받고 있는 환자가 저희 병원에 수술을 의뢰하여 저희 병원에 오게 되었고 수술 디자인에 제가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일 세 남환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컴플레인이 있습니다. 음식을 잘 씹어 먹을 수 없다. 좀 잘 씹어 먹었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발음이 잘 안 된다. 그다음에 이제 그 수술 후에 얼굴이 너무 둥글게 퍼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또 코가 이렇게 퍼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러한 주소를 가지고 내원을 했습니다. 예, 사십오 도와 구십 도 측모가 되겠습니다. 예, 구강내 사진을 보면은 전치부 개방교합이 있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overjet을 갖고 있어서 치아가 전혀 기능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수술과 교정치료가 모두 끝난 삼 년 후 사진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균형 잡힌 어, 얼굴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사십오 도, 구십 도 어, 측모가 되겠습니다. 구강내 사진에서 debonding한 후의 사진인데요. 굉장히 안정적인 교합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예, 치료 전후 비교를 보겠습니다. 측모에서 보면은 굉장히 드라마틱한 안모의 변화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케이스는 이미 한번 교정을 일반 교정치과에서 하고 왔는데요. 그 씨씨가 얼굴 비대칭을 고치고 싶다입니다. 그런데 교정치료 했는데 얼굴 비대칭이 전혀 개선이 안 돼서 저희 병원에서 이 비대칭을 고치고자 내원을 했습니다. 구강내에서 보시면은 십사 번하고요, 사십사 번이 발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상악 중절치와 하악 중절치의 중심선이 일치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로 저희한테 내원을 했습니다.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였고 이 케이스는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그런 증례였습니다. 수술과 교정치료를 하고 마친 이후의 사진이 되겠습니다. 우측 볼은 소프트 티슈가 아직은 좀 적응이 좀 덜 된 상태로 약간 볼록한 그런 상태로 끝났습니다. 예, 구강내 사진입니다. 구강내 사진에서 안정적인 교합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중심선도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 증례도 또한 나중에 제가 자세히 설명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얼굴의 비대칭이 완전히 개선된 그러한 상태입니다. 다섯 번째 증례입니다. 이십사 세 여환으로서 얼굴이 비대칭이고 앞니가 거꾸로 물린다 라는 주소로 내원을 했습니다. 상악골이 약간 deficiency 하고요. 하악은 약간 전돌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사십오 도, 구십 도 측모가 되겠습니다. 구강 내에서 보면은 상악 중절치, 측절치 두 개가 좌우에 없고 중절치와 견치가 바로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측절치가 없는 것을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해서 결국은 견치를 측절치 대신으로 사용하기로 하고 교정치료를 하고서 양악수술을 한 그런 증례가 되겠습니다. 치료 후의 결과입니다. 정모와 측모입니다. 구강내 사진입니다. 사실은 제일 상악 제일 소구치가 이제 견치 역할을 해야 되고 제일 소구치를 견치 모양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그때 환자가 원치 않아서 일단은 이 상태에서 치료를 마치기로 하였습니다. 예, 치료 전후의 측모 사진이 되겠습니다. 예, 여섯 번째 케이스입니다. 십이 세 오 개월 여환이고 이를 고르게 하고 싶다라는 주소로 내원을 했습니다. 측모에서 이제 입술의 돌출도가 이렇게 심하지는 않은 상태죠. 구강내 사진에서 보면 crowding이 심하고 여기서 우리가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것은 하악 구치가 상당히 설측으로 쓰러져 있다. 아, 이것을 우리가 확연히 알 수 있고 환자나 보호자는 발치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하악 구치를 uprighting을 하고 상악도 expansion을 해서 비발치로 교정치료를 끝낸 증례가 되겠습니다. 예, 치료 후에 약간의 lip protrusion이 좀 생겼고요. 예, 치료 후에 구강내 사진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우리가 다양한 케이스를 한 여섯 케이스를 보여드렸는데 여기서 우리가 가장 이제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것이 어, facial aesthetic이죠.
어, 우리가 그동안에는 그 교정치료 할 때 아, 선생님들이 어떤 치료의 수단이라든지 방법에 너무 좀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아, 하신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뭐 좋은 장치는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Ceramic bracket, 그다음에 self ligating bracket, 그다음에 lingual bracket, 그다음에 MARP, 그다음에 Invisalign, 요즘 한참 뜨고 있는 clear aligner, 그다음에 miniscrew, 그다음에 mini plate, 굉장히 좋은 장치가 지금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다양한 테크닉, 또 mechanic이 많습니다. Level anchorage system, 어, Tweed Merrifield technique, Ricketts의 bioprogressive technique, Burstone's technique, Mio technique 등등 굉장히 좋은 테크닉이 많았고 우리가 이 많은 어, 테크닉에 대해서 공부를 어, 해왔었습니다.